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사 장 신탁에 있는 특정금전 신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칠 페이지 일 번에 특정금전 신탁의 개요가 나와 있는데요. 신탁이라는 건 어떤 사람이나 법인을 믿고서 무언가를 맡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믿고 맡긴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여기서 특정이라는 뜻은요, 위탁자가 운용 방법을 특정을 한다, 지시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은행에서는 그 고객이 지시한 대로 운용을 했다는 증빙 서류를 받아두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우리 특정금전 신탁 신규할 때 예금 거래 신청서 말고도 신탁계약 세부 내역서 받아두시게 되죠. 그래서 신탁계약 세부 내역에 있는 운용 지시서 안에 운용 방법, 상품명, 만기일, 등급 등을 자필로 받아두게 됩니다. 자, 그럼 특정금전 신탁의 개요를 한번 먼저 읽어보게 되면, 특정금전 신탁이란 신탁계약에 의해 위탁자가, 그러니까 위탁자는 고객을 말하겠죠. 위탁자가 신탁 재산인 금전의 운용 방법을 지정을 하고, 수탁자는 수탁자는 은행을 말하겠죠. 예, 수탁자는 그 지정된 운용 방법에 따라서 신탁 자금을 운용을 해서 실적 배당하는 단독 운용 신탁을 말합니다. 어, 이번에 보시게 되면 특정 금전 신탁의 주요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가에 위탁자와 수익자가 나와 있습니다. 보통은 위탁자와 수익자가 동일한데 위탁자 자신이 수익자가 아니라 제삼자를 수익자로 가입할 수 있는 타익 신탁으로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다 신탁 재산의 운용 방법은 위탁자가 지시를 한 대로 일단 운용을 하긴 하는데, 만약 위탁자가 지정한 방법대로 운용을 또 할 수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고유 계정대 및 콜론으로도 운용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고유 계정대라는 건요, 일단 자금을 운용을 하긴 하는데 일시적으로 자금이 또 남을 수가 있겠죠. 이럴 경우에 그 신탁 계정에 남는 돈을 이자를 받고서 은행 계정에다가 빌려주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콜론이라는 건요, 금융기관들끼리 일시적으로 자금을 빌려주고 받는 것을 말합니다. 라, 이 계산을 보시게 되면 신탁이익은 신탁계약에 따라서 이렇게 만기 일시지급식, 이자지급식, 원가식 방식으로 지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 운용 현황은 매 분기말 일 회에 정기적으로 신탁재산 운용 내역을 고객에게 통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객이 원하시면 자택 우편이나 직장 우편으로 해서 통지를 받으실 수 있고, 보통은 우리 신탁계약 세부 내역에 고객님들 통보 생략에 체크를 하시죠.
백사십팔 페이지에 삼 번 특정금전 신탁의 특징이 나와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게 되면 어, 특정금전 신탁은 위탁자와의 개별 계약에 의한 단독 운용 상품입니다. 그리고 고객이 운용 자산을 직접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신탁 만기와 자산 만기를 일치시켜서 운용 수익률을 만기까지 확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펀드로 구성한 다음에 개별적으로 관리 운용하게 되고요. 그리고 운용 수익을 소득 원천별로 구분한 다음 신탁 보수와 중도 해지 수수료 차감한 그 후에 운용 수익에 대해서 원천 징수를 하게 됩니다. 자, 사 번에 상품별 특징이 나와 있는데요. 어, 만기 지급식은 지금 우리가 창구에서 제일 많이 팔고 있는 상품이죠. 어, 삼 개월짜리, 육 개월짜리, 어, 그런 신탁 상품을 말하고요. 그리고 나의 월수익 지급식 이엘에스가 나와 있는데요. 그럼 일반 이엘에스와 월수익 지급식 이엘에스 뭐가 다를까요? 일반 이엘에스인 경우에는 육 개월마다 조기 상환 기회가 돌아오게 되는데 월수익 지급식 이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매달 두 지수를 관찰을 해서 처음 기준 주가 대비 육십오 퍼센트 이상, 어, 둘 다 도달을 하게 되면 매달 이자가 나가는 게 특징입니다. 어, 그러다가 육 개월 딱 시점에 두 지수 다 구십오 퍼센트 이상 도달을 하게 되면 그때는 원금이 상환이 되고 끝나게 됩니다. 월수익 지급식 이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들에게 유리한 상품입니다. 왜냐하면, 어, 육 개월 조기 상환 방식의 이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어, 만약 빨리 상환이 안 되고 삼 년째 한꺼번에 상환이 되어서 이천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될 수 있는 반면에 월수익 지급식 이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삼 년 동안 매달 이자가 분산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종합과세를 염려하는 고객들에게 맞춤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백사십구 페이지에 다 입출금식 엠엠티인 경우에는 엠엠에프처럼 이렇게 중도해지 수수료 부담 없이 수시로 입출금 및 해지가 가능한 단기 금융상품입니다. 앞전 시간에 고유 개정대, 어, 뜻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신탁 기간은 신탁 계약일로부터 십 년입니다. 어, 예전에는 오 년이었는데 지금 십 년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계좌 유지, 그러니까 통장을 해지를 안 하고 계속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개인인 경우에는 십만 원 이상 잔액을 유지해 주셔야 되고요. 법인인 경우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뱅킹으로 당행 및 타행 입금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 어, 인터넷 뱅킹으로 타행 계좌에서 엠엠티로 바로 입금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럼 엠엠에프인 경우에는 인터넷 뱅킹으로 바로 입금이 가능할까요? 네, 입금이 안 되죠. 엠엠에프는 연결 계좌에서 추가 투자 입금으로만 가능합니다.
다 가족사랑 신탁은 작년 십이월에 새로 출시된 상품인데요. 가입자가 생전에 수익자를 미리 지정을 해놓고 가입자가 사망 시에는 그 생전에 지정했던 수익자에게 해당 금전을 지급하는 상품입니다. 자, 그럼 개요를 다시 한번 읽어보게 되면 유언 대용 신탁으로 신탁 재산에 대한 그 급부를 어, 살아있을 때는 위탁자가 원수익자로서 수익을 지급을 받고 사망한 후에는 생전에 정한 그 수익자, 귀속 권리자라고 하죠. 이 귀속 권리자에게 재산을 승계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특정금전신탁 상품입니다. 최근 가족사랑 신탁 특약이 개정되었는데요. 원래는 위탁자가 사망을 하고 나면 귀속 권리자에게 지급이 되지만 위탁자가 사망을 하고 나서 이 년 동안 귀속 권리자가 지급 청구를 하지 않으면 그 위탁자의 상속인에게 지급이 되는 걸로 개정이 되었습니다. 백오십 페이지 라의 자사주 펀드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자사주 펀드란 한마디로 어, 위탁자가 수탁자에게 어, 신탁 운용을 할 때 우리 회사에 발행 주식을 취득을 해서 운용을 좀 해줘 라고 지시하는 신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문형 신탁은요, 여러 투자 자문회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위탁자가 지정한 투자 자문회사의 자문을 받아서 운용하는 특정금전 신탁 상품입니다. 자, 백오십 페이지에 오 번 이티에프 특정금전 신탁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먼저 상품 정의를 살펴보게 되면 위탁자가 지정한 상장지수 펀드로 운용을 해서 실적 배당하는 특정금전 신탁 상품입니다. 그럼 여기서 상장지수 또 펀드라는 건 개별 종목이 아니라 특정한 지수의 움직임에 연동을 해서 운용되는 인덱스 펀드의 일종으로 거래소에 상장되어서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매매가 가능한 게 특징입니다. 자, 그래서 보통 우리 주식형 펀드인 경우에는요, 세 시 반을 기준으로 해서 그 전에 들어가면 오늘 종가, 그리고 세 시 반 이후에 들어가면 내일 종가가 반영이 되는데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에 그 가격을 보고 사고 팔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백오십일 페이지에 다, 어, 가로 사 번에 수탁금액 보게 되면 거치식 이티에프인 경우에는요, 백만 원 이상이어야지 신규가 가능하고 그리고, 그리고 추가 입금은 안 됩니다. 적립식 이티에프인 경우에는요, 십만 원 이상이면 신규 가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추가 입금도 십만 원 이상이면 가능합니다. 어, 여러분, 펀드는 추가 입금 금액이 얼마죠? 네, 펀드인 경우에는요, 만 원 이상이면 추가 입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로 오 번의 신탁 기간은요, 거치식은 삼 년, 그리고 적립식은 오 년이고요. 만기와 상관없이 언제든지 해지를 할 수 있습니다.
백오십이 페이지의 가로 오 번 이티에프 매수 기준 시간을 보게 되면 일단은 거치식과 이렇게 적립식으로 구분을 합니다. 그럼 먼저 거치식인 경우에는요, 세 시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 보통 펀드인 경우에는 세 시 반을 기준으로 해서 오늘 종가라든지 내일 종가가 되게 되는데 이티에프인 경우에는 이 세 시를 기준 시간으로 해서 세 시 전에 신규를 하게 되면요, 당일 장중 거래 가격으로 매수가 되게 되고요. 그리고, 그리고 세 시 이후에 신규를 하게 되면 익일 장중 거래 가격으로 매수가 체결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익일 장중 매수가 뭘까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일단 그 다음날 처음 그 시초 가격으로 계속 try를 하는데, 어, 매수가 너무 많다든지 체결이 잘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계속 시도를 하다가 장중 가격으로 체결이 되게 되겠죠. 그리고 적립식인 경우에는요, 펀드와 유사한데, 어, 세 시를 기준으로 해서 세 시 전에 신규를 하게 되면 당일 종가 매수가 되게 되고, 그리고 세 시 이후에 신규를 하게 되면 익일 종가 매수로 체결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유의하셔야 되는 게, 어, 세 시 전에 거치식으로 신규를 하게 되면 이미 거래 가격이 체결이 되었기 때문에 취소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신규할 때 유의를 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취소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말을 보시게 되면 이티에프는 각종 부가 서비스가 있는데요. 자, 먼저 목표 수익률 설정 서비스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정 수익률에 도달하게 되면 자동 환매되어서 고객이 지정한 계좌로 입금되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목표 수익률 설정 서비스는 거치식 이티에프 신탁 상품만 가능하고요. 적립식 이티에프 신탁 상품은 제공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백오십삼 페이지 가로 이 번에 월말 수익률을 에스엠에스로 통지를 해주는 월말 수익률 통보 서비스, 그리고 고객이 지정한 수익률에 도달했을 때 에스엠에스로 알려주는 안내 희망 수익률 통보 서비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내 희망 수익률 통보 서비스는요, 최초 한 번에 한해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백오십사 페이지의 사 기한 연장은요, 적립식 이티에프 신탁의 경우에는 만기일 두 달 전부터 연장 신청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최장 오 년까지 연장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신탁기간 오 년과 연장 오 년을 하면 총 십 년까지 연장이 가능하겠죠. 아, 해지 신청은요, 만기 시에 자동 해지가 안 되기 때문에 별도로 해지 신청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중도 해지 수수료는 거치식 이티에프 신탁인 경우에는요, 중도 해지 수수료가 발생은 하지만 손실 보수 범위 내에서만 수수료를 부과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적립식 이티에프 신탁인 경우에는 중도 해지 수수료가 없습니다.
또 기준 시간인 경우에는 따로 거치식과 적립식 구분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세 시 전에 해지 신청을 하시게 되면 당일에 장중 거래 가격으로 매도가 되게 되고 이때는 취소가 안 됩니다. 그래서 주의를 해주시고요. 해지를 하게 되면 해지 신청을 포함해서 사 영업일에 입금이 되고요. 그리고 세 시 이후에 또 해지 신청을 하시게 되면 익일 거래 가격으로 장중 거래가 체결이 되고요. 그리고 이때는 열일곱 시 이전이면 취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해지 신청을 포함해서 오 영업일째 지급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가로 칠 번을 보시게 되면 일반 펀드와는 다르게 일부 해지가 안 됩니다. 네, 일부 금액 해지는 안 되고요. 오로지 전액 해지 신청만 할 수 있습니다. 자에 이티에프 과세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이티에프에 투자를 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은 매매 차익과 분배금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분배금이라는 건요, 우리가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배당금이 나오고, 그리고 채권을 가지고 있으면 채권 이자가 나오듯이 이티에프 역시도 기초자산으로 주식이라든지 채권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 배당금이라든지 그 채권 이자를 받을 권리가 있는데 이것을 분배금이라고 합니다. 가로 사 번에 이티에프 매매 차익과 분배금은 이자소득세가 아니라 배당소득세로 분류가 되고요. 그리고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인 경우에는요, 와 마찬가지로 그 매매 차익에 대해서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특정금전신탁 신규를 할 때 최저 수탁 금액이 있죠. 그래서 백오십오 페이지에 칠 번 최저 수탁 금액 살펴보게 되면 어, 우리가 많이 판매하고 있는 만기 지급식 상품인 경우에는 천만 원이고요. 그리고 파생형 상품인 경우에 천만 원, 공보는 삼백만 원, 그리고 입출금식 엠엠티는 오백만 원, 그리고 가족사랑 신탁은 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자사주 펀드는 오억 원, 그리고 자문형 신탁은 오천만 원이면 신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백오십칠 페이지 나의 가로 삼 번 상품별 원천 징수 한번 볼게요. 어, 먼저 가에 보시게 되면 회사채가 나와 있는데, 우리 예전에 뭐 아시아나 항공 회사채라든지 이런 신탁 상품을 판매를 했었죠. 그래서 이런 회사채인 경우에는 이자소득, 배당소득 아니고요. 이자소득으로 과세가 되고, 그리고 씨피라든지 에이비씨피, 에이비에스티비, 어, 현재 저희가 제, 가장 많이 팔고 있는 상품인데요. 어, 이런 기업어음인 경우에는, 어, 역시나 배당소득이 아니라 이자소득으로 과세가 됩니다. 상품마다 이자소득 귀속 시기가 다 다른데 밑에 예시를 보게 되면 회사채와 기업어음인 경우에는 만기가 속하는 그 해당 분기말 또는 해지일 중에 더 빠른 날이 이자소득 귀속 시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비씨피 만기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이고 그리고 고객이 해지한 시점이 이천십팔 년 일월 사일이라면 만기가 속하는 해당 분기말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고, 그리고 고객이 해지한 시점은 이천십팔 년 일월 사일이 되기 때문에 더 빠른 날이 당연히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자소득 귀속 시기는요, 이천십팔 년도가 아니라 이천십칠 년도로 귀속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 게 정기예금, 이제 고객님들 참고해서 정기예금도 해지를 많이 하시는데요. 정기예금인 경우에는 만약 이렇게 동일한 예시인 경우에 만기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이고 그리고 고객이 해지한 시점이 이천십팔 년도 일월 사일이라면 실제로 해지한 시점이 정기예금의 이자소득 귀속 시기가 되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도가 아니라 이천십팔 년도로 이자소득이 귀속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해서 한번 신탁하고 비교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로 다의 월 수익 지급식 이엘에스인 경우에는 이자 소득이 아니라 배당 소득으로 과세가 되고요. 그리고 입출금식 엠엠티인 경우에도 이자 소득으로 귀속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럼 특정금전 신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 퇴직연금 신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